안녕하세요. 제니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하고 메추리알 갖고 장조림을 해보겠습니다. 소주를 좀 반컵 넣고 고기 잡내가 없어지라고 데쳐 보겠습니다. 건지겠습니다. 물이 끓으면 다시마하고 생강을 넣고 돼지고기 안심을 넣어서 한 30분 정도 끓여줍니다. 한 5분 정도 지나면 다시마를 건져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고기가 익은 것 같습니다. 건지겠습니다. 고기는 건져서 식히면 쪽쪽 찢어서 가늘게 먹기 좋은 크기로 만들겠습니다. 아까 찢어놓은 이 돼지고기하고 메추리알을 넣겠습니다. 마늘을 한 10알 정도 돼지고기 삶았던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셋 정도 되네요. 진간장 한 반 컵 정도 넣고 요리당 한 숟가락, 미림 두 숟가락, 멸치액젓 한 숟가락 해서 다시 끓여 보겠습니다. 5분 정도 끓입니다. 5분이 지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꽈리고추를 넣어서 익혀 보겠습니다.
돼지고기 메추리알 장조림이 다 되었습니다. 돼지고기 메추리알 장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